예수 그리스도는 잘생겼을까요? 이 왼쪽의 그림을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죠. 여기에 있는 그림은 잘생기게 그려져 있어요. 과연 예수 그리스도는 잘생겼을까요? 일단 다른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역사적으로 중요한 인물들은 외모에 대한 언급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관우는 키가 크다, 얼굴이 붉다, 수염이 이쁘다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미염공이라는 별명이 있죠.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 헤파이스토스 빼고 다 잘생기고 다 이쁘고 다 섹시하고 다 몸에도 좋아요. 근육도 빵빵해요. 이렇게 그리스 로마 신화에는 그 등장인물에 대한 외모에 대한 언급을 꾸준히 합니다. 심지어 석가모니, 부처님에 대해서도 귀가 크다, 팔이 길다, 평발이다 이런 외모에 대한 언급이 있고 수제자 아난다는 엄청 잘생겨서 여성 팬이 많았다, 여자들이 졸졸 따라다녔다 이런 언급들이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독특하게도 성경은 마테오의 복음서, 마르코의 복음서, 루카의 복음서, 요한의 복음서, 성경에는 너무 신기하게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언급이 하나도 없어요. 뿐만 아니라 12제자에 대한 외모도 언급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생겼는지 추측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부활절 즈음에 성경에 숨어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외모에 대한 단서, Easter egg를 찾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외모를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인용하는 성경은 공동번역 성서입니다. 가톨릭과 개신교가 함께 번역한 책이기 때문에 가장 시비가 적을 거로 생각해서 이 책을 인용하고요. 또한 공동번역의 글이 이해하기가 좀 쉬워요. 그래서 공동번역을 인용합니다. 일단 사도행전 8장으로부터 가볼게요. 사도행전 8장에 나오는 예수가 태어나기 700년 전의 예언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주의 천사가 필립보에게 나타나서 여기를 떠나 예루살렘에서 가자로 내려가는 남쪽 길로 가라 하고 일러주었다. 그 길은 인적이 없는 길이다. 필립보는 그곳을 떠나 길을 가다가 에티오피아 사람 하나를 만났다. 그는 에티오피아 여왕 간다케의 내시로서 그 여왕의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고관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을 순례하러 갔다가 돌아가는 길에 마차에 앉아서 이사야의 예언서를 읽고 있었다. 이 가자는 가자지구의 그 가자입니다.
필립보가 달려갔을 때 그는 이사야 예언서를 읽고 있었다. 그래서 필립보는 지금 읽으시는 것을 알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그 내시는 누가 나에게 설명해 주어야 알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고 대답하며 필립보더러 올라와 곁에 앉으라고 하였다. 지금 내시는 공자가 말한 위편 3절을 시전하고 있는 거죠. 그가 읽던 성서 구절은 다음과 같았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처럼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정당한 재판을 받지 못하고 굴욕만 당하였다. 지상에서 그의 생애가 끝났으니 누가 그의 후손을 이야기하랴. 내시는 필립보에게 한 가지 묻겠는데 이 말은 예언자가 누구를 두고 한 말입니까? 자기를 두고 한 말입니까? 혹은 딴 사람을 두고 한 말입니까? 하고 물었다. 필립보는 이 성서 말씀을 비롯하여 여러 가지 말씀을 풀어 예수에 관한 복음을 전하였다. 그들이 같이 길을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자 내시가 자, 여기 물이 있습니다. 내가 세례를 받아서는 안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내시는 마차를 세우게 하고 필립보와 함께 물로 내려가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여기서 내시가 읽은 이사야의 예언서는 이사야 53장입니다. 이사야 53장을 보죠. 그는 온갖 굴욕을 받으면서도 입 한번 열지 않고 참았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가만히 서서 털을 깎이는 어미 양처럼 결코 입을 열지 않았다. 그가 억울한 재판을 받고 처형당하는데 그 신세를 걱정해주는 자가 어디 있었느냐. 그렇다. 그는 인간 사회에서 끊기었다. 우리의 반역죄를 쓰고 사형을 당하였다. 아까 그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그 인용된 부분하고 내시가 읽었던 부분하고 일치한다고 느껴지죠. 이 이사야 53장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에 관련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700년 전에 이사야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한 내용이에요. 이 이사야 53장에 대해서 칼뱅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력서라고 얘기했고, 델리치는 골고다 십자가의 현장이라고 얘기를 했고, 몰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상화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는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신학자들이 이사야 53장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라고 다 공감하는 내용이에요. 제 개인적으로 주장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근데 이 이사야 53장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외모에 대한 단서를 발견할 수 있어요. 보시죠.
그는 메마른 땅에 뿌리를 박고 가까스로 돋아난 해순이라고나 할까? 늠름한 풍채도 멋진 모습도 그에겐 없었다. 눈길을 끌만한 볼품도 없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퇴박을 맞았다. 그는 고통을 겪고 병고를 아는 사람, 사람들이 얼굴을 가리고 피해갈 만큼 멸시만 당하였으므로 우리도 덩달아 그를 업신여겼다. 여기서 퇴박이라는 말은 마음에 들지 않아 물리치거나 거절함이라고 되어 있고 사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퇴짜를 맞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이 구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잘생기지도 않았어요. 가까스로 돋아난 해순처럼 늠름한 풍채도 없어요. 근육이 빵빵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퇴박을 맞을 정도로 외모가 나빴다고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서 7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외모에 관련된 아주 조그마한 단서가 하나 있어요. 그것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부분 말을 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너희에게 율법을 제정해 준 이는 모세가 아니냐. 그런데도 너희 가운데 그 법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도대체 너희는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군중들은 당신이 미치지 않았소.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한단 말이오? 하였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내가 안식일에 일을 한 가지 했다고 하여 너희는 모두 놀라고 있다. 모세가 할례법을 명령했다 하여 너희는 안식일에도 사내 아이들에게 할례를 베풀고 있다. 사실 할례법은 모세가 정한 것이 아니라 옛 선조에게서 비롯된 것이다. 너희는 이렇게 모세의 율법을 어기지 않으려고 안식일에도 할례를 베풀면서 내가 안식일에 사람 하나를 온전히 고쳐주었다 하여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이냐. 겉모양을 보고 판단하지 말고 공정하게 판단하여라. 여기서 잘 보면 이 마지막 문장 뭔가 맥락에 안 맞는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할례법, 안식일 이야기를 하면서 갑자기 생뚱맞게 겉모양을 보고 판단하지 말고 공정하게 판단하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뭔가 맥락이 안 맞죠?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해봤습니다. 왜 맥락이 안 맞게 갑자기 이런 말을 할까? 해서 제가 상상력을 발휘해 본 결과 여기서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사람들이 예수의 외모 때문에 예수를 무시한 거예요. 저렇게 못생긴 사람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일까? 하나님의 선지자일까? 저렇게 못생긴 사람이 안식일에서 사람을 치료했어. 근데 과연 하나님이 보낸 사람일까? 이렇게 외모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외모에 대해서 뭔가 반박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대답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스스로 이렇게 대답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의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지 말고 공정하게 판단하라. 이게 제가 복음서에서 찾은 예수 그리스도의 외모에 대한 유일한 단서입니다. 유일한 단서예요. 그래서 복음서에서도 보면 아, 예수 그리스도가 잘생기진 않았구나, 못생겼구나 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어요. 사실은 모르지만 예수는 이런 모습이 아닙니다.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볼품없고 못생겼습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퇴박을 맞을 정도로 못생겼습니다. 영국 BBC에서 복원한 예수 시대의 예루살렘 사람의 모습입니다. 예수의 모습은 아니고요. 아마 예수 그리스도는 이와 비슷한 모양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외모뿐만 아니라 출신도 볼품이 없었어요. 요한복음서 1장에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향 나자렛에 대한 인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나타나엘을 찾아가서 우리는 모세의 율법서와 예언자들의 글에 기록되어 있는 분을 만났소. 그분은 요셉의 아들 예수인데 나자렛 사람이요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나자렛에서 무슨 신통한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고 물었다. 그래서 필립보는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라고 권하였다. 여기서 보면 나타나엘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자렛에서 무슨 신통한 것이 나올 수 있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아, 내가 강남 출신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랑 내가 저기 산골 구석 두메산골 그 인적 없는 곳 출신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랑 그 느낌의 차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나자렛은 시골 마을입니다. 예루살렘은 그때 당시 최첨단을 달리는 도시였지만 나자렛은 시골 마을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향인 시골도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었어요. 나자렛은 별 볼일 없는 촌동네였습니다. 여기가 갈릴리 호수고 여기가 사해입니다. 기독교 신자 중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못생겼다라는 제 주장이 실망스럽거나 아니면 제 말 때문에 화를 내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못생겼다는 것은 신학적으로도 맞는 내용입니다. 제 개인적인 주장이기도 하지만 신학적으로도 예수 그리스도가 못생긴 건 맞는 내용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이 땅에 가장 낮은 모습으로 말 구유에서 태어났어요. 다른 역사적인 위인들은 뭔가 독특하게 태어났어요. 뭐 알에서 태어나기도 하고, 석가모니는 태어나자마자 뻘떡 일어나서 걸음을 걷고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거기서 연꽃이 피어오르고 태어나자마자 갑자기 천산천하 유아독존이라고 외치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힘없는 모습으로 아무것도 없는 비천한 모습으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보잘것없는 촌동네 나자렛에서 필부의 아들로 자랐어요. 그냥 평범한 남자의 아들로 자랐어요. 촌동네에서 자랐기 때문에 제대로 배우지도 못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이런 장면들이 나오죠. 저 사람 배운 적이 없는 사람인데, 저 사람 글을 모르는 사람인데 이렇게 똑똑하지? 그런 장면들이 복음서에 보면 나와요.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성인이 되어서는 볼품없고 별 볼 일 없는 못생긴 외모 때문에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퇴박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습니다. 어떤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잘생겼을까요? 못생겼을까요? 저는 못생겼다고 추측하고 못생겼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 자신의 외모가 못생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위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53장을 읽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소식을 누가 곧이 들으랴? 야훼께서 팔을 휘둘러 이루신 일을 누가 깨달으랴? 그는 메마른 땅에 뿌리를 박고 가까스로 돋아난 해수인이라고나 할까? 늠름한 풍채도 멋진 모습도 그에게는 없었다. 눈길을 끌만한 볼품도 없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퇴박을 맞았다. 그는 고통을 겪고 병고를 앓는 사람, 사람들이 얼굴을 가리고 피해갈 만큼 멸시만 당하였으므로 우리도 덩달아 그를 업신여겼다. 그런데 실상 그는 우리가 앓을 병을 앓아주었으며 우리가 받을 고통을 겪어주었구나. 우리는 그가 천벌을 받을 줄로만 알았고 하나님께 매를 맞아 학대받는 줄로만 여겼다. 그를 찌른 것은 우리의 반역죄요 그를 으스러뜨린 것은 우리의 악행이었다. 그 몸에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를 성하게 해주었고 그 몸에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의 병을 고쳐주었구나. 우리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헤매며 제멋대로 늘 놀아났지만 야훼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구나.
그는 온갖 굴욕을 받으면서도 입 한 번 열지 않고 참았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가만히 서서 털을 깎이는 어미양처럼 결코 입을 열지 않았다. 그가 억울한 재판을 받고 처형당하는데 그 신세를 걱정해주는 자가 어디 있었느냐. 그렇다. 그는 인간 사회에서 끊겼다. 우리의 반역죄를 쓰고 사형을 당하셨다. 폭행을 저지른 일도 없었고 입에 거짓을 담은 적도 없었지만 그는 죄인들과 함께 처형당하고 불의한 자들과 함께 묻혔다. 야훼께서 그를 때리고 찌르신 것은 뜻이 있어서 하신 일이었다. 그 뜻을 따라 그는 자기의 생명을 속죄의 제물로 내놓았다. 그리하여 그는 후손을 보며 오래오래 살리라. 그의 손에서 야훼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그 극심하던 고통이 말끔히 가시고 떠오르는 빛을 보리라. 나의 종은 많은 사람의 죄악을 스스로 짊어짐으로써 그들이 떳떳한 시민으로 살게 될 줄을 알고 마음 흐뭇해하리라. 나는 그로 하여금 민중을 자기 백성으로 삼고 대중을 전리품처럼 차지하게 하리라. 이는 그가 자기 목숨을 내던져 죽었기 때문이다. 반역자의 하나처럼 그 속에 끼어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그 반역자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기 때문이다. 마치겠습니다.